자, 안녕하십니까. 자, 테슬라 관련 뉴스도 보고 차트도 좀 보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CPI 때문에 이제 많이 내렸고, 오늘 이 프리마켓에서도 지금 PPI가 좋게 발표가 나왔어요. 그래서 PPI 발표 나오고 나서 좀 반등을 했고, CPI가 가지고 있는 그 무게감, 그거만큼은 아니죠. 그래서 이렇게 어제처럼 이렇게 큰 움직임은 보이지 못하고 있고요. 여기 초반에 좀 내렸는데 시티은행에서, 시티의 요 애널리스트가 4월달 첫째 주 판매량이 매우 적다. 이런 기사도 올려놨고요. 자, 이런 보고서가 있고, 지금 어제 그 이제 인도 이야기가 있잖아요. 그래서 인도에서 이 모디 총리를 만난다. 보통 이렇게 이제 만날 때는 사전에 이제 어떤 사항이 이제 결정이 된 경우에 그 만나서 멋지게 발표를 하러 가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, 여튼 무슨 얘기가 나올지 이제 그 얘기에 따라서 아마 기가 인디아 또는 이제 인디아의 테슬라 판매 이런 거, 관세, 신규 공장 설립 계획을 발표할 예정이라고 두 명의 소식통이 밝혔다. <clears throat> 그러면은 이제 멕시코가 됐던 이 인도가 됐던, 요번에 이제 로보택시 혹시 이런 데서 이제 발표하는 거 아닐까, 그런 추측도 해볼 수가 있겠죠. 자, 그래서 이제 이런 뉴스들이 있고요. 미국의 그 자동차 보험료가 막 엄청나게 올랐다. 2배가 올랐다. 자, 요런 뉴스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보험료 많이 부담된다. 그래서 그것이 이제 자동차 소비의 감소로 나타날 가능성이 있다. 뭐 이런 이야기죠. 자, 그리고 지금 테슬라는 지금 뭐 간단하게 보자면 뭐 요런 상황하고 똑같은데, 예. 여기서 지지를 받고 반등을 갈 것이냐, 아니면 한 단계 더 떨어질 것이냐, 이런 어떤 갈림길에 놓여 있죠. 예. 요 부근에서 시간을 보내는 건 좋은데 적정 시간에 빨리 가야 됩니다. 예. 너무 시간을 오래 끌게 되면 여기 매물이 쌓이게 되고 이분들이 실망을 해서 던지거나, 예, 혹은 매물이 많이 쌓이게 되면은 그 상황에서 악재가 나오게 되면은 아래로 던져버리게 되면은 이 2월 달에 있었던 일에 이제 한 번 더 재현이 되는 거죠. 그리고 우리에게는 지금 이제 실적 발표가 다 다음 주 화요일, 수요일 정도 있을 것 같은데 시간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. 예. 그래서 실적 발표하기 전에 미리 좀 주가를 올려놨다가 실적 발표를 하고 나서 주가가 이제 좀 타격을 받더라도 전 저점이 깨지지 않기 때문에, 그래서 지금 오늘 내일 좀 반등을 시켜놓고 다음 주 월요일, 화요일, 수요일까지 뭐 한 목요일까지 이렇게, 그리고 이제 실적 발표를 앞두고 이제 주가가 이제 먼저 선반영을 하는 경우가 있죠. 예. 그래서 이제 엔비디아의 이 사례가 바로 이제 실적 발표를 앞두고 이제 두려운 사람들이 먼저 매도를 치는 이런 선반영이 있었기 때문에 테슬라도 지금 시간이 그렇게 넉넉치가 않습니다. 예. 그래서 여기 좀 상승을 시켜놓고 그 다음에 실적 발표하면 아무래도 조금 실적이 안 좋게 나올 것 같으니까 그 전에 미리 조금 매도가 좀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래서 다음 주 실적 발표 챙겨 보시고요. 지금 모양은 좀 이렇게 갖춰놨어요. 모양은 좀 갖춰놨고 이제 이때처럼 모양은 좀 갖춰놨는데 위에는 지금 비어 있고, 예. 그래서 보통 이제 주가가 크게 보면은 상승한 후에는 하락을 하고 하락을 한 후에는 상승을 하잖아요. 그래서 지금 그거 기대하면서 보고 있습니다. 이 모양적으로 봤을 때는 뭐 여기서 이제 반등을 가더라도 아무런 뭐 이상한 게 없습니다. 그리고 가능성도 지금 차트상 모습을 봤을 때는 가능성도 이제 증가를 하고 있고요. 그런데 이제 매크로적인 상황을 이제 염두에 두고 봤을 때는 뭐 실적 발표도 있고 또 금리 인하 시점도 자꾸 이렇게 뒤로 밀리는 듯한 지금 모습을 보이고 있고, 그다음에 이제 그 지정학적 위험들도 지금 이제 이스라엘과 이란과의 전쟁 뭐 이런 거, 예, 우크라이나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지정학적 위험들이 도사리고 있고, 자, 그렇기 때문에 좀 또 4월 15일인가요? 이때가 이제 미국의 그 세금 내는 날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세금 내는 이런 날 전에 매도가 좀 나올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요 나스닥 자체가 지금 이렇게 좀 둥글게 돌고 있잖아요. 예. 나스닥이 조정을 갈 가능성도 있고, 또 급등했던 빅테크들이 이제 조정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매크로적인 요소들 좀 보고 지금 본다면은 추가 하락의 위험도 지금 있는 상황이죠. 이렇게. 그래서 1차적으로 반등을 가더라도 조금 한번 이렇게 저항은 맞을 것 같아요. 이때처럼 그냥 이렇게 쭉 뚫고 올라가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. 그리고 일단 실적 발표 고비만 한번 넘기고 나면은 이제 5월달, 6월달까지는 뭐 특별한 건 없고, 5월달 그 5월 1일이죠. 예, 5월 1일 금리 결정 발표, 이때도 파월 의장이 그렇게 뭐 매파적으로 나오진 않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요번 4월 22일, 그다음에 5월 1일 거기만 넘어가면은 5월 달, 6월 달, 6월 12일까지 조금 여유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 4월 요 고비, 예, 5월 1일까지 금리 결정 고비만 잘 어떻게 된다면은 좋겠네요. 그래서 그 일정들, 예, PC 언제 나오는지 또 보시고, 그 일정들 잘 챙겨 보시고요. 그다음에 테슬라 실적 발표 일정도 잘 챙겨 보시면서 그렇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여기는 예, 위하고 아래하고 양쪽으로 지금 갈림길에 서 있다. 좀 횡보를 하고 있죠. 이런 경우에는 사실 조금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조금 방향성이 좀 나오고 나서 그때 이렇게 좀 보시는 게 좋아요. 근데 이제 저점을 잡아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사가지고 여기가 깨지면은 손절을 치고요. 그래도 다음 밑에 저점 잡고, 위쪽으로 이렇게 보시는 분들은 이렇게 여기 깨지는 거 보고 이렇게 돌파하는 거 보고, 분할 매매 하실 분들은 예, 보통 이제 저점이 깨지면 요때 이제 한번 사고 더 내려가면 더 사고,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돌파될 때 한번 사고 계속 가면 더 사고 이렇게.
그래서 지금은 이 중간 위치에 있는 상황이다. 감사합니다.